안녕하세요. 쉽게치는 피아노 명곡의 호쌤입니다. 오늘은 호랑수월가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부터 어떻게 치는지 보겠습니다. 오른손 가운데 도를 찾고요. 도보다 한 옥타브 위에 도를 찾습니다. 도, 레, 미. 미를 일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이 번으로 솔, 라, 시, 라, 둘, 솔, 둘, 미, 솔, 라, 시, 라, 둘, 시, 둘, 미, 솔, 라, 시, 라, 둘, 시, 둘. 자, 여기까지 합니다. 여기까지 오른손 잘 되도록 연습 충분히 해주세요. 미, 솔, 라, 시, 라, 둘, 솔, 둘, 미, 솔, 라, 시, 라, 둘, 시, 둘, 미, 솔, 라, 시, 라, 둘, 시, 둘. 오른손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왼손 가운데 도보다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습니다. 도, 솔, 도, 둘, 레, 라, 레, 둘, 미, 시, 미, 둘, 레, 라, 레, 둘, 도, 솔, 도, 둘. <clears throat> 자, 첫음이 도고 두 번째가 레, 세 번째가 미, 그 다음이 레, 도, 이렇게 한 음씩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예요. 그것만 잘 생각하시고요. 왼손이 밑에가 도면 엄지도 도, 밑에가 레면 엄지도 레, 밑에가 미면 엄지도 미, 밑에가 레면 엄지도 레. 밑에 음과 위에 음이 같다는 생각도 하셔야 됩니다. 가운데만 한 음 넣어주는 거예요. 도, 솔, 도, 둘, 레, 라, 레, 둘, 미, 시, 미, 둘, 레, 라, 레, 둘, 도, 솔, 도. 자, 왼손 연습 어, 같은 패턴이 반복이 되니까 여기 연습을 충분히 잘 해주셔야 됩니다. 뒤에 똑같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앞에서 연습을 잘 해놓으면 뒤에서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양손 칩니다. 오른손 미, 솔, 라. 시는 혼자 치고 라하고 왼손 도 같이 칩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레 준비하시고 왼손 미 준비합니다. 왼손 레 준비하시고 왼손 도 준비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연습하세요. 천천히 하다가 손에 익숙해지면 연결해 봅니다.
자, 오른 양손 연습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넘어갑니다. 레를 오 번으로 칩니다. 레, 시, 레, 시, 라, 솔, 라, 둘, 시, 둘. 다시요. 레, 시, 레, 시, 라, 솔, 라, 둘, 시, 둘. 여기만 합니다. 여기 세리따는표가 나와서 좀 어렵습니다. 레, 시, 레, 시, 라, 솔, 라, 둘, 시, 둘. 자, 오른손 반복해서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 레, 시, 레, 시, 라, 솔, 라, 둘, 시, 둘. 왼손은요. 레, 라, 레, 둘, 미, 시, 미. 레, 시, 레, 시, 라, 솔, 라, 시. 자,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레하고 같이 치고요. 그 다음에 왼손 라 치면서 세음 칩니다. 시, 레, 시, 라, 솔. 그 다음에 라하고 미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요. 레, 시, 레, 시, 라, 솔, 라, 시, 둘. 자, 여기까지가 네 번째 마디, 두 번째 박자까지가 한 그 세트라고 봐야 됩니다. 첫 번째부터 여기까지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처음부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까지 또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되면 그 다음 넘어갑니다. 그 다음은 첫 번째 마디와 똑같습니다. 그 다음은 미, 솔, 라, 시, 라, 둘, 솔, 둘, 미, 솔, 라, 시, 라, 둘, 시, 둘, 미, 솔, 라, 시, 라, 둘, 시, 둘. 여기까지 똑같으죠? 그 다음에 레, 시, 라, 시. 여기서 손가락 번호 오, 삼, 이, 일. 그 다음에 레를 이 번으로 친 다음에 파샤. 여기 뒤에, 뒤에 부분만 좀 어, 틀리고 앞에는 똑같습니다. 레, 시, 라, 시, 레, 둘, 셋, 넷, 파샤.
자, 오른손 충분히 연습해 보세요. <clears throat> 미, 솔, 라, 시, 라, 둘, 솔, 둘, 미, 솔, 라, 시, 라, 둘, 시, 둘, 미, 솔, 라, 시, 라, 둘, 시, 둘, 레, 시, 라, 시, 레, 둘, 셋, 넷, 파샤. 오른손 충분히 되면 왼손 레, 라, 레, 둘, 도, 솔, 도, 둘, 레, 라, 레, 둘, 미, 시, 미, 둘, 레, 라, 레, 둘, 도, 솔, 도, 둘, 레, 라, 레, 둘. 마지막은 미, 시, 레, 미. 마지막만 조금 패턴이 틀려졌어요. 미, 시, 레, 미. 자, 왼손 연습도 어, 앞에랑 비슷, 비슷하니까 충분히 하실 수, 하실 수 있습니다. 왼손 연습 충분히 해주신 다음에 양손 쳐봅니다. 자, 오른손 미, 왼손 레 칩니다. 왼손 도 준비하시고 오른손 라. 자, 오른손 미, 왼손 레. 자, 왼손 미 준비하시고 오른손 라. 자, 오른손 미, 왼손 레. 왼손 도, 오른손 라. 자, 오른손 레 준비하시고 왼손도 레. 레 준비하시고 왼손 미, 시, 레, 미, 파샤. 천천히 연습하시다 보면 손에 익숙해지면 또 연결해 봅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전주 부분, 전주 부분입니다. 전주 부분, 어, 여덟 번째 마디까지 전주 부분이니까요. 어, 틀리지 않고 잘 연습을 해주세요. 처음부터 전주 부분까지 연결해 볼까요?
자, 페달은 맨 마지막에 다 악보 본 다음에 밟겠습니다. 자, 어, 쉽게 치는 피아노 명곡은 체르니 삼십 번 수준입니다. 체르니 삼십 번 정도는 이렇게 좀 치시는 분들이 쳐야지 소화가 됩니다. 너무 기본기가 안 돼 있으신 분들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의 과정을 아래 카페에 강의해 놨습니다. 악보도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 연세가 많거나 직장인이라 시간이 없거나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달 학원비도 안 되는 가입비로 평생 동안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를 했으니까요. 참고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강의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